이차함수 이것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각각 PQ라고 했을 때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가 r일 때 p 플러스 q 마이너스 r 이렇게 얘기를 하네. 됐어요?
네.
그러면 p하고 q하고 이제 구해야 되죠? 맞아요? 그 p하고 q하고 구하려면 얘를 뭐로 해석하자? 얘를 뭘로 해석하자? 방정식으로 해석하는 거죠. x절편이니까. X절편이면은 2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3은 0. 이때의 x값, 방정식의 x값이 절편이잖아. 그럼 인수분해 돼, 안 돼? 1, 2, 3, 1. 마마. x 마이너스 3, 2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나오잖아. x값은 얼마? 3 또는 얼마? 2분의 1 나오네. 맞나? 바로 맞잖아. 이해가? 그러면 p값은 얼마야? 그럼 각각 p 아니면 q 이렇게 두 개 나오겠네. 그다음 마이너스 아니고 y절표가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이렇게 나온다니까, 성훈아. 그러니까 y좌표 개념을 외우고 있으라는 거야. 그거는 개념이니까 외워야 되는 거고. 그 r이 얼마야? 플러스 3이죠? 그럼 r은 3이고요. 이거 둘 중에 하나 넣어버리면 이렇게 나오네. 마이너스. 답은 얼마? 3번 나와. 성훈아 이해가? 근데 성훈아 선생님 잠깐 봐봐. 뭐 안 이상해?
네?
문제 풀어주는데 뭐 왜 저렇게 하시지? 이런 느낌 안 들었어? 왜 저렇게 하시지? 다른 방법도 있지 않나?
다른 방법이요?
너 이거 P값하고 Q값 구할 필요 있냐 없냐? P값 따로 Q값 따로 구할 필요 있어 없어 성훈아?
없어요.
P 플러스 Q 구하라며 지금.
네.
이거 뭐예요? 두 근의 합이죠? 근계수죠? 두 근의 합 얼마입니까?
9? 아, 아, 이거요.
2분의 7이지 인서가. 얘 2분의 7이야. P하고 Q값 따로 구할 필요 없잖아요. 얘는 뭐예요? 2분의 7이에요. 얘는 뭐예요? 마이너스 3이라고요.
아.
합 얼마? 2분의 1이잖아. 성훈아 이해가? 얘는 이렇게 접근하는 거야. 근계수를 배웠으니까. 이거 암산으로 나오는 문제예요. 이거 2차 방정식으로 풀고 있는 놈이 있는가 반면 근계수로 접근하는 놈이 있는, 이거에 대한 해석 단순하게 P 플러스 Q가 아니라 두 근을 P하고 Q라고 했으니까 P 플러스 아, 두 근의 합이구나. 똑같은 P 플러스 Q라고 하는 식을 보고도 다르게 해석하는 거지. 이런 연습을 조금 하라 이거야. 뭔 말하는지 이해가? 수를 바라볼 때는 그런 방법이 좀 필요합니다. 내가 아까 저기 서점 갔다가.